시월 이십육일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, 당신의 신앙은 더 나은 사람이 되는데 머물고 있나요? 아니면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났나요? 오스왈드 챔버스는 말합니다. 성화의 목적은 내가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더 뚜렷해지는 것이다. 신앙의 여정은 내가 변화되는 과정이 아니라 내가 사라지고 주님이 나타나는 삶입니다. 기독교의 진리에서 챔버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. 복음은 인간을 교정하는 도덕의 체계가 아니라 인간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로 다시 살게 하는 능력이다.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성취를 자랑하지 않고 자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. 바울은 고백했습니다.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. 이 고백이 바로 성숙한 믿음의 정점입니다. 우리가 완전히 항복할 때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흐릅니다. 오늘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헌신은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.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순간 그분의 평안이 나를 완전히 덮습니다. 정원 집사가 읽어주는 원문을 듣고 싶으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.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기도해요. 복 받으실 겁니다.